존경하는 관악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성동 대학동의 지역구인 위성경 의원입니다. 발언에 앞서 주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함께하고 계시는 임춘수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과 관악구 발전을 위해 노심초사하고 계시는 박준희 구청장님을 비롯하여 공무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주민자치회 활동의 중요 부분인 자치의 사업과 관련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관악구에서는 풀뿌리 자치를 활성화하고 주민들의 민주적 참여와 민관협치의 일환으로 관악형 주민자치회를 두고 있고, 관에서 미처 손길이 닿지 않는 부분과 각 지역의 특성에 맞게 지역 주민들이 직접 제안하는 사업에 매년 동별로 각 1천만 원씩을 교부하여 주민자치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본의원은 구청의 주민자치회의 지원 활동을 매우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일부 자치회에서 추진 중인 사업이 본래 자치회의 사업 취지에 맞는지 의구심이 들어 5분 자유발언을 통하여 점검하고자 합니다. 자료 한번 부탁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자료는 작년과 올해 시행하고 있는 주민자치 사업 중 삼계탕, 김장김치와 같은 음식을 나누는 사업에 대한 내용으로 2023년도에는 1억 2천만 원이 사용되었고 2024년에도 약 7천만 원의 보조금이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감소는 하였으나 2년간 음식 나눔 행사에 사용된 금액이 주민자치의 전체 교부금의 약 50%에 해당이 됩니다. 이는 동별 특성에 맞게 실시하는 자치의 사업의 본래 취지와는 거리가 있는 것은 아닌지 갸우뚱하게 합니다. 물론 취약계층과 어르신들께 음식을 나누는 것도 복지 차원에서 강화하고 또 추진해야 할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와 봉사단체에서는 이미 다양한 복지 사업을 지속적으로 지원하여 봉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꾸준히 계속해야 할 사업이라고 본의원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지사업은 특성상 일회성이 아닌 연속성 있게 추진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복지 차원에서 해야 할 사업들이 주민자치의 사업으로 행하는 것은 사업의 특성에도 취지에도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자료 화면 부탁드릴게요. 보시는 자료는 타구의 사례입니다. 물론 우리 구에서도 자치의 본연의 사업들을 잘 하고 있는 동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행안부 장관상을 수상한 타구의 우수 사례를 예로 들어 보았습니다. 2022년 지방자치법이 전부 개정되면서 지방자치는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지방정부의 자율성을 강화하고 주민 참여를 더욱 활성화시키는 계기가 된 만큼 주민자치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주민자치의 사업들이 단순히 일회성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지역 문제를 심층 있게 파악하고 해결하는 명실상부한 지역의 주민 대표기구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구에서도 대다수 사무실도 갖추지 못한 주민자치의 열악한 환경을 하루빨리 개선하고 본래의 취지에 맞게 운영되고 발전해 갈 수 있도록 다방면에서 적극적인 지원을 해주실 것을 거듭 제안드리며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